그러면 사람을 쫓아가야 되거든?
맞아. 그냥 멍하니 보고 있어.
사람을 안 쫓아가.
너무 재영한테 너무 좋아. 못 넣었어요. 잠깐 못 넣었어요. 1쿼터 시작합니다. 어디냐? 선두콩 대 드림팀. 과연 선두콩은 드림팀을 잡을 수 있을 것인지.
좋아, 이제 시작 아니야? 아, 그냥 해. 어제 다 준비해놨는데 뭘.
1쿼터 시작합니다.
아, 공 catch and shoot이 안 되지 왜?
저 공에 졸라 구려서 그래.
근데 아까도 잡고 던졌는데 공이 그냥 여기에서 뭐 이상했어. 뭐가 나갔는데.
수용이 3점 있어.
오, 들어갔다. 오.
움직임 진짜 좋지 않아요? 좋아졌지 않았어요? 옛날에 저런 거 하나도 못했는데 진짜.
여기서 계속 하니까 이제 하는 거야.
느는 거지.
계속 저기서 하니까.
그리고 다들 가르쳐 주잖아.
저 발은 왜 보는 거야?
좋아, 소리 좋아. 야, 선두콩.
됐어, 됐어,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어?
니네 씨 여기 잡아야지 우리 잡지 말고 이제.
어. 그냥 아무 데나 괜찮아. 왜? 어? 어, 알았어. 나도.
수용이 3점 있으니까 막아야 돼.
10초.
나이스.
올라가야 돼.
5초. 1.
됐다. 아, 까비. 나이!
아니, 천천히 하지 왜 이걸 바로 던졌어.
아, 좋아, 좋아, 좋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유.
나이스, 나이스 패스. 이제 나이스.
도현이 잘하긴.
아씨, 야, 너 어? 우연히 힘들었는데 얘가
10초.
됐다.
나이스, 달려.
올라가야지 지금. 저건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올라갔어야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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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공기야 올라가도 돼, 그건. 야, 집중해, 집중. 공 보고 가.
오, 한다.
수영이 무겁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비.
아, 수영이 또 여기서 몸 풀고 우리한테 씨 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Good shot! Good shot! Nice three! Nice!
야수.
목 마신 거 아니야?
아니, 목만, 머리만 쳤어, 머리만.
그럼 언제 복귀야? 네? 언제 복귀야? 다음 주에 딱 안 나면 한 달 쉴 거야. 안 나면 한 달 쉴 거야.
어, nice 비! 이렇게 nice!
토요일 날은 보니까 파울도 하나도 없더라고.
어, 이렇게 nice, 완전 nice.
10초.
자, 빨리 넘어와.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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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스크린 좋았어, 스크린 좋았어.
예, 간다. 오.
승아, 승아!
14초. 14초.
우연히도 달래, 승우도 방향 바꿔.
용호 형 줘.
10초. 5.
아시아, 아이스카이.
5까지만 하고.
우리 아침 비행기를.
Nice cut! 나 10초야, 10초.
10. 누구?
재호 형.
오펜스.
오펜.
오펜스 팀 파울인가?
오펜스 안 올려요.
개인 파울로.
이건 아까 드림팀이 선조했나?
오케이, nice 비, nice 비.
태민이 형님.
재호 형 주고야, 재호 형 주고.
승우야 써야지.
민수야, 민수야.
나이스!
아, 졸로 가냐?
야.
아.
누구요?
성재.
그래도 못했어요.
샷! 우리 공격할 때 재호 형이랑 둘 다 들어가면 안 돼! 나이스! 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아니 여기 냅두고 뭐 하는 거야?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수비! 더 쏴, 더 쏴, 더 쏴! Nice, nice, nice! 다리 잡아! 내려와서 해, 내려와서! 나이스! 형 달려야지!
어? 여기 여기. 너가 걔를 가져가면 돼.
키가 크네, 넷이.
10.
나이스! 종류 그래, 스피드로 가! 뒤에 영호, 뒤에 영호!
야수 왜 안 들어가, 나도.
10초.
오, 나이스! 잡았어, 팔. 팔 잡혔어, 팔 잡혔어.
초심 찾았어.
팔 잡혔어. 아니야, 팔 잡았어.
아니야, 초심이야, 초심.
팔 잡혔어.
아, 몰라, 몰라, 몰라. 안 불렸잖아. 안 불리고 몰라. 나이스! 올라가! 어, 나이스 수비! 자, 자, 자! Good shot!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앞에 내려와야 돼!
1분.
좋아!
와.
아깝다.
승우 형 파울. 파울 안 하네.
재호 빨리 내려와! 재호 빨리 내려와! 재호 형 빨리 내려와!
영구나, 영구 봐줘야지. 어? 봐줘야지.
밟았어요.
아이고, 밟고
10초, 10초. 10초, 10초. 라인 밟은 거. 10초.
엔드 봐, 차라리 엔드 봐. 뒤에.
5.
오! 아, 이거는.
13대 11.
승호 형 하나.
하나 하나 하나.
10초. 방금 민수 형 아니야?
오시야 오시야. 준비 하나 하자.
5초.
5초.
2 1.
연습의 결과. 됐다. 와!
나이스 즐겨.
15대 14.